뭔 생각을 그렇게 해요?
운명이요.
운명이 왜요?
음. 제 마음이 향하는 곳에 닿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대표님께 죄송하지만 저희 알아가는 거 그만해요. 저에게 대표님은 너무 과분해요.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내가 더 노력하고 참으면 되잖아요.
아니요. 이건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왜 자꾸 참아요? 아프지 않아요?
어떤 거요?
제가 실수를 하면 화를 내든 뭐라고 하든 감정을 얘기해야죠.
내 감정을 표출하면 윤설 씨가 어디까지 멀어질지 모르잖아요. 그래요. 나 사랑하지 않는 거 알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내가 더 노력하고 참고 버티면 되잖아요. 그럼 윤설 씨 마음이 바뀔 수도 있잖아요.
자기 자신이 없으면 그게 무슨 연애예요. 내가 없으면 얼마나 힘든데. 상대방에게 맞추잖아요? 상대방이 떠나면 남는 게 없어요. 너무 힘들고 공허해요. 그런 걸 왜 해요? 대표님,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니까 여기서 그만하는 게 맞아요.
다들 마무리 잘해주셔서 고마워요.
네, 뭐.
감사합니다.
네, 나가보세요. 하진 씨. 하진 씨는 남아 계시죠.
숨막혀 죽는 줄.
뭡니까?
하진 씨, 인생 선배로서 경고하는데 윤설 씨 괴롭히지 마요.
십 년 넘게 상처 준 거면 이제 그만해야지.
또 그 얘기야? 난 설이한테 사랑을 줄 거야. 누구보다 행복하게 해줄 거라고.
넌 못해 그런 거.
너도 못해 그런 거. 잡고만 있으면 언젠간 떨어져.
능력도 없으면서 가지려고 하지 마. 윤설 씨가 너 때문에 힘든지 알아?
능력만 있으면 뭐해. 갖질 못하는데.
어린 것들이 이래서 안 된다니까.
꼰대들이 이래서 안 돼. 잘해봐. 내가 갖게 될 거니까.
아, 고생했어.
고마워.
어때?
시원섭섭해 그냥.
그래서 언니의 픽은 누구야?
아무도 없는데?
엥? 왜?
대표님은 대표님인 거고 걔는 연락도 없어. 잠깐의 질투심이었던 거지.
언니가 그걸 어떻게 알아?
뻔하지. 자기만 보던 사람이 다른 사람이랑 만나면 배 아프겠지. 연락 한 번도 없는 거 봐. 그렇게 한다고 했으면서.
에이, 그래도 이거는 상대방 생각도 물어봐야 된다. 우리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다 안다고 생각하는데 잘 모르잖아. 그러니까 상대방 마음도 잘 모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상대방 생각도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보기엔 좀 성급했다, 윤설.
그런가? 하긴.
그치. 상대 마음도 그렇고 서로가 생각하는 기억도 다를 때가 있더라.
그야 너와 나의 기억은 다르니까. 난 저 때가 가장 좋았고 행복했어.
지금 장난해? 여자친구인 척 마음은 있는 대로 다 주게 하고 갑자기 돌아섰잖아. 너
그건 내가 하고 싶은 소리지.
기억 조작하지 마.
왜 너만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건데? 왜 너의 말만? 왜 너의 마음만! 맞다고 생각하는 건데 왜?
다르거든. 그, 그때 있는 그때만의 감성이 사라졌지. 마치 대학 때 청춘의 로망이 사라진 것처럼.
뭔데? 뭐가 사라져? 대체 언제까지 그때 너만 힘들었다고 생각할 건데? 아, 하지마.
하나, 둘, 셋.
예쁘다. 사진 찍어줄게.
나만 찍어?
같이 찍자.
응.
하나, 둘, 셋. 근데 우리 당일치기야?
왜? 아쉬워?
응.
그럼 하루도 있다 가면 되지. <laughs>
진짜지? 나도 이 시간 속에 너하고만 있고 싶어.
대표님이 회식하재, 팀끼리.
갈 거야?
아니, 정리할 시간이 필요해.
윤설 씨.
뭐야?
뭐야?
그 윤설 안 옵니까?
잘 모르겠네요.
갑니다. 어.
저랑 한잔하죠. 굳이요? 온 김에 마시죠, 남자끼리.
후회하실 텐데.
이건 제가 이깁니다.
한번 해보죠.
아 근데 왜 내가 만나는 타이밍만 방해?
뭘 방해해. 윤설은 원래 내 거야, 내 거.
원래가 어딨어 임마. 어? 그때 못 가졌으면 땡이지.
형도 못 가졌으니까 그럼 땡이야, 땡.
야, 난 상처를 안 줬잖아. 어? 그러면 기회가 있어야지, 기회가.
사랑할 타이밍이 딱 지금이 기회야.
한 잔 마셔.
아,
야, 형이 대학교 다닐 때 짝사랑한 여자애가 있었거든? 근데 잘 안 됐어. 나는 진짜 좋아했는데 얘가 다른 사람한테 가더라. 더 끌린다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형은 얼굴도 잘생기고 능력도 좋은데 딱 중요한 게 없어. 딱 중요한 거. 매력이 없어. 매력.
왜 그럴까?
아, 됐고 첫사랑 이름이 기억나?
말하면 안 와. 문보영. 문이 보영 해서 문보. 문이 보영, 문보영.
미래가 보여. 미래를 보고 왔는데 내가 이겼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게. 뭘 이겨? 뭔 소리 하는 거야?
됐어, 형 짠이나 해. 난 미래를 보았어.
씨, 이상한 새끼야, 이거.
내가 이겼네요.
뭐?
내가 이겼다고.
뭔 소리야? 뭘 이겨?
흠.